아저씨 잘생겼어요. 응, 애기 너도 예쁠 거야. 아, 나이도, 아, 이거는 좀, 좀 중요한 문제네. 나이, 나이도 있으니까 계획이 어떻게. 일단 제가 그, 사실 마흔네세 왔는데, 넷에 와서 뭐 유튜브를 계획했던 것도 없었고, 그냥 아무도 없는데 와갖고 한 일 년 살아보려고 계획을 잡고 있었는데, 우연치 않게 이제 어떤 동생을 통해서 이 코이를 알게 돼서, 베트남에 제가 한번 기존에 이제 살아볼까 하고 왔더니, 살아볼까 하고 왔더니 그 부분에 좀 어떤 언어적으로 좀 힘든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소개를 꼭 받고 와야 되겠다, 누군가를. 그런 생각에 이제 코이를 소개를 받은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온 거지. 사실 베트남에 와서 제가 유튜브를 하겠다 이런 생각 안 하고 왔는데, 베트남에 와갖고 이제 <laughs> 새로운 것들, 정말 이런, 어, 이런 새로운 것들을 제가 좀 도전을 해보니까 심장이 뛴다 그래야 되나? 긴장되고 설레이고 뭐 이런 감정들이 많이, 저보다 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많겠지만 좀 그런 부분이 많아가지고 당분간은 이런 거를 해보고 싶어요. 당분간은 또 새로운 도전. 이게 사실 모든 사람들이 도전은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다, 다 이제 좀 예뻐해 주시고 다 관심 있게 봐주시고 이러진 않으실 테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당분간은 좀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. 음, 벤탄시장에 오면 관광지에 가면 아무래도 날치기를 하려는 사람들도 많고 날치기를 안 하려는 사람들도 이게 좀 훔쳐가기 쉽겠다 싶으면 또 훔쳐가려는 사람이 있거든요. 그래서 많이 몰려있죠. 근데 저는 한 번도 그런 위험을 느껴본 적은 없어요. 아, 저도 코이티비 팬미팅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거를 뭐 위치도 어디서 해야 될지, 또 몇 분이나 오시면 또 그만한 장소를 어딜 빌려야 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정하기 쉽지 않지 않을까. 저 나이 칠십오 년생입니다. 마흔다섯, 반 구십. 키와 몸무게 아까 공개해드렸는데 한 백구십 정도 되고요. 키는. 몸무게는 백십팔 킬로그램, 칠 킬로그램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세. 그냥 늙어가는데, 늙어가는 대로 자연의 순리를 따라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아저씨라 불러주셔도 돼요. 아저씨인데요, 뭐. 사장님이 제일 좋긴 좋겠다. 사장님. 베트남에서 취미생활은 요즘 여기 이사 오고 나서 매일 수영해요, 수영. 충덩은 모르겠네요. 그냥 갑자기, 갑자기 나왔던 것 같아요. 코이 아이디어였나? 제가 그냥 했나?
아, 나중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도 생각, 저하고 코피디도 생각하고 있어요. 유미하고도 제 방송으로 켜서 합방이 가능할지, 이게 소통이 불편하니까 좀 그런 부분 때문에 쉽진 않을 것 같은데, 또 유미 좋아하시는 유미 팬들도 많으시니까. 아, 오늘 먹방 없습니다. 오늘은 가볍게만 소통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좀 라이브를 켜서 먹방도 좀 하고 그거를 영상 클립으로 좀 만들고, 또 간간히 이제 날씨가 좀 좋아지니까 또 나가서도 한두 편 정도씩을 또 클립을 만들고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게 더 민심이 킹심이니까 그걸 좀 따라야 되지 않을까. 왜 검정 옷만 입나요? 음, 다른 옷을 입으면 더 뚱뚱해 보여서요. 운동, 운동해야죠, 운동. 여기 그 짐도 잘 돼 있고 수영장도 잘 돼 있어서 그냥 안에서 운동하면서 좀 건강하게 빼보려고. 저 혼자 있으면 그냥 혼자 돌아다닐만 해요. 영어를 좀 할 줄 알아가지고 혼자 돌아다니면 합니다. 여기서 요즘 점점 한, 저도 온 지 뭐 이 년도 안 됐지만 이 년 조금 전에 놀러 왔을 때보다 제가 돌아다니는 데가 좀 편한 데를 돌아, 돌아다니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영어를 젊은 친구들이 점점 패치가 많이 돼가고 있어요. 그래서 더 살기가 좀 좀 편해져요. 친구가 없어서 좀, 좀, 음, 외국에 나와 사는 게 좀 불편한 거예요. 친구가 없어서. 친구만 좀 있으면 좀 더 재밌게 놀 것 같은데 동갑내기 친구가 없어서 뭔가 마음에 있는 걸 다 털어놓고 얘기하기가 좀 어렵다? 뭐 그런 단점?
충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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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동.